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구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거룩한 제사장이 될 때 세상을 다스리는 왕이 된다. 오늘 본문을 명령의 창으로 보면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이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가 보입니다. 명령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이십구 장 구 절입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띠를 띄우며 관을 씌워 그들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맡겨 영원한 규례가 되게 하라. 너는 이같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위임하여 거룩하게 할지니라. 여호와 하나님은 제사장의 옷에 관해 지시하신 후 제사장 위임 규례를 알려주십니다. 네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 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은 이러하니라. 이 예식의 핵심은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것입니다. 제사장의 핵심 자격이 거룩함인 것은 그들이 거룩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지을 때 본래 사람의 사명은 하나님을 대신하여 세상을 다스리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그런데 막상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고 그에게 위임하신 직분은 왕이 아니라 에덴 동산을 돌보는 수종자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니라. 하나님이 사람이 에덴 동산에서부터 퍼져나가 세상을 채우고 다스릴 것을 계획하셨지만 사람이 시작한 첫 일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이 일을 경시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어겼습니다. 그들은 자기 육신과 안목과 자랑을 쫓았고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서로 나누어 사람을 섬겼습니다. 에덴의 주인공이 사람 자신이 되는 순간 사람은 세상을 다스리는 왕으로 세워지지 못하고 세상으로 내쫓겨 땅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빼내어 새로운 인류로 세우실 때 그들을 세상 앞에 세울 목적을 가지셨지만 그들에게 먼저 맡기신 사명은 제사장 직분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하나님의 새 성전이 된 신약 백성도 다르지 않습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사람이 다 세상을 다스리는 왕이 되고 싶어 하지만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되지 않고는 인생의 꿈이 헛된 물거품이 됩니다. 하나님께 구별된 백성이라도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 직분에 충성하지 않으면 권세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 세상을 살기보다 하나님께 받을 상이 하나도 남지 않는 부끄러운 인생으로 생을 마감합니다. 하나님 백성의 충성을 위협하는 것이 죄이고 정욕이기에 아론과 그 자손들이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거룩하게 되는 과정에서 가장 먼저 할 일은 흠없는 예물로 희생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죄가 사해지지 않고는 누구도 하나님을 섬길 수 없습니다. 성전의 제사장들은 자기 죄를 해결하는 일을 반복했지만 우리에게는 대제사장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를 드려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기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머물면 거룩함이 영원히 우리의 것입니다. 거룩한 희생 예물과 함께 준비할 것이 무교병 예물입니다. 무교병은 세상과 섞이지 않고 깨끗하고 정결한 마음을 상징합니다. 제사장의 옷만 입는다고 거룩해지지 않습니다. 마음의 정욕이 작동하는 순간 하나님을 섬기는 일은 육신의 일로 변질하여 버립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희생 예물과 무교병 예물을 드린 후에는 제사장의 몸을 물로 씻고 거룩하게 준비해 놓은 제사장의 각종 의복을 입힙니다. 제사장의 의복에서 빠진 것이 신발입니다. 거룩한 땅인 성전에서 제사장들은 맨발로 하나님을 섬깁니다. 신을 벗는 것은 사람이 자기가 원하는 곳으로 다니는 일을 멈추고 하나님의 뜻을 절대적으로 따르는 순종을 의미합니다. 나는 어떤 모습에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 섬기기를 우선에 두는 사람에게 세상을 맡기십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절대로 세상에서 활동하는 나의 삶의 반경을 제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사람이 제사장 직분에 충성하지 않기에 세상이 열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섬기기를 우선할 때 세상을 염려 없이 넓게 사는 길이 열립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주님, 세상이 자기 정욕으로 세상을 손에 넣으려 하지만 주는 저를 거룩하게 하여 주 앞에 세우고 먼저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하게 하십니다. 평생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기쁨으로 주를 섬기며 주가 승리하신 세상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